해가 서산 쪽으로 많이 기울었습니다. 지금은 산보다도 오히려 아파트들이 있어서 아파트 쪽으로 기울었다. 서쪽 아파트. 그리고 하늘에 해가 하나 있는가 하면은 바다에, 여긴 바다와 강이 접하는 곳인데 물에 해가 또 있네요. 옛날 그 충신들은 어, 두 임금을 섬기지 않는다. 즉 한 번만 오로지 충성을 맹세하고 섬긴다 했는데 <laughs> 오늘 태양 두 가지, 두 개의 태양을 제가 오른쪽 뺨으로 편안하게 맞이합니다. 평상시에 우리가 이런 말은 참 오랫동안 기억했으면 좋겠다 하고 쉽게 받아들였는데 어디 갔는지 몰라. 기억에서 오래 있질 않고 도망갔는 것 같아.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제가 지금 한번 기억을 더듬어 보는 것은 참 좋은 말이었는데 왜 생각이 안 날까? 그러다 가끔 생각을 한번 더듬어 보는데 어, 바리허 스피노자가 한 말 콩글리시로 불러와 볼까요? 어, 이 fears cannot be without hope. 즉 두려움은 희망 없이 있을 수 없고, no hope without fears. 희망은 두려움 없이 있을 수 없다. 이런 말. 어, 사실 희망이라고 하는 것을 갖게 되면은 음, 그냥 평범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현재 상황보다 내가 평소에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크고 좀 값진 것을 예측하는데, 그게 바로 희망이라고 한다면 그 희망에는 위험이 많이 따르겠죠. 그래서 그 위험을 생각하게 되면 두려움으로 변하는 겁니다. 그래서 두려움이 있는 곳에 희망이 있고 희망이 있는 곳에 두려움이 있다. <laughs> 아, 지는 해를 보면서 어, 영화의 전당 앞을 거닐면서 스피노자의 말을 한번 더듬어 보았습니다. 자, 두려움은 희망이 있는 곳에 있고 희망은 두려움이 있는 곳에 있다 하는 말 한번 잘 새겨봅시다. 수영강변을 거닐면서 상황의 마술사 코핑 엘프 여순모였습니다.